한 달에 아동학대로 사망한 아이들의 수는 평균 세 명. 매년 아동학대 건수는 늘어나 십 년 새 세 배나 급증했지만 약 사십구 퍼센트인 미국에 비해 삼 퍼센트에도 미치지 않는 우리나라 아동학대 신고율. 당신은 알고 계셨나요? 우리는 이 현상의 이유에 대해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무관심이죠. 당신의 이웃이 도움을 구할 때 아무 일도 없겠지 라며 무심하게 넘기진 않았는지, 방치되고 있는 아이를 보고 무시하고 외면하진 않았는지, 주위에 있는 아이들이 상해 흔적, 대인기피증, 심리 불안정 등의 모습을 보이진 않았는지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아동학대의 여지가 있다면 주저 말고 아이지킴콜 일일이에 신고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어린 신고로 고통받는 아이들에게 손을 내밀어주세요. 아동학대 신고는 아이지킴콜 일일이로. 신고하는 당신이 아이지킴이 히어로.